네, 뭐 모든 아이돌의 꿈이죠. 음반을 내고 공연을 하는 걸
네.
기회를 만들어 줘야겠죠.
네, 네.
그 다음부터는 뭐 본인들의 에너지와 매력으로 사랑을 받는 거니까 거기까지 좀 갈 수 있게 저희가 또
그렇죠. 네. 그러기까지 많은 스토리를 심어주시는 게 아마 이 프로그램에서 해주실 부분이 아닌가 생각을
준비하고 있습니다.
조금 첨언하자면 너무 간단하게 말씀하셔서 <laughs> 이
해봅니다. 네.
간단하게
친구들의 네, 아니, 네.
애초에 말씀을 먼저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은데요. 예, 워낙, 예.
딱 핵심만.
이 친구들의 어떤 스토리를 담아내서 저희는 좀 같이 감정이입을 해가고, 지금 야생에서 이제 탄생한 아이돌인 만큼 그동안에 기존에 보지 못했던 아예 시스템도 다르고 방식도 다르고 이들이 성장해가는 과정도 다르기 때문에 좀 기존에 보지 못했던 유일무이한 이제 아이돌 그룹을 만드는 게 최종 목표고요.
네.
좀 저희가 연령층도 좀 넓혀서 <laughs> 네, 다양한 분들들이 정말 그냥 캐릭터로서 또 하나의 자기가 좋아하는 어떤 그런 대상으로서 네, 감정이입도 해가는 그런 좀 특이한 어떤 아이돌을 만들어 보는 게 목표입니다, 사실은.
오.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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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뭔가 그러니까 또 첨언을 또 살짝 하자면, 네, 그러니까 네, 이게
아, 좋습니다. 네. 많이 해주세요. <laughs>
첨언이 많이 필요하네요.
제가 약간 많이 당황해가지고 많이 짧으셔가지고 <laughs> 일단 친구들이 도끼가 바짝 올라가지고
네.
네, 네.
네, 지금 열심히 체력 단련과 실력 단련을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좀 기존에 보지 못했던 좀 특별한 분위기의 아이돌이 탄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네.
네. 사실 여운혁 PD님도 말씀해 주셨던 게 그 이후는 자기의 몫이다라는 <laughs> 말씀해 주셨지만 그게 또 맞는 말씀인 게 그렇게 해서 잘 살아남게끔
예.
맞아요.
강한 훈련을 지금 미리 해주시는 거잖아요. 그런 부분을 포인트로 삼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럼요.